안녕하세요, 초롱입니다. 잠깐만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초롱입니다. 오늘은요, 액체괴물을, 잠깐만요. 액체괴물을 만들지 뭐 만들지는 모르겠고요. 오늘은요, <clears throat> 핫팩으로 액체괴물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어떤 님이 핫팩으로는 어떻게 액체괴물을 만들 수 있나요? <clears throat> 이거 말하시는데, 잘 하시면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은요, 준비물이 필요해요. 근데 왜 이렇게 시끄럽냐면 제가 통이 없어졌거든요. 통을 찾고 올게요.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통, 섞을 것, 노란색 젤리괴물, 뽀로로 핫팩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물도 필요해요. 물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제가 장소를 옮겼는데요. 너무 안 보이시나? 자, 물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지금 화장실이거든요. 그래서 소리가 막 퍼지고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잠깐만요. 아, 맞다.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일단은 물을 채워줘야 될 거 아닙니까?
너무 많이 넣으시면 잘 안 만들어지니까 한 이 정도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젤리 괴물을 젤리 괴물입니다. 이거를 좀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 젤리 괴물은. 자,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시고요. 핫팩이 만약에 여기 들어가시면은요, 전자레인지에 못 돌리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철사로 돼 있어서 철사도 되나? 근데 제가 네이버에 한번 쳐봤더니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네, 많은 분들이 핫팩, 그냥 철사 핫팩은 다른 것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갑자기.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잠깐 돌리고 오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돌리고 왔을 텐데 저는요 10초만 돌렸습니다. 야, 30초 반 돌렸습니다. 그리고 또 뭐를 하냐, 이거를 자르고 올게요. 이젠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렇게 조금 보이시나요? 여기서 막 연기가 나고 <laughs> 너무 뜨거워요. 이런 식으로. 와, 이런 식으로 되긴 돼요. 이거는 수건입니다. 이건 혹시 모르니 가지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요, 이거는요, 만들 때 하면은요, 물풀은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소다! 일단 소다를 제가 소개를 안 했네요. 소다도 필요한데. 소다를 안 넣으면 물풀을 넣어야 되고, 물풀을 안 넣으면 소다를 넣어야 돼요. 그래서 섞어드리고 여기서 좀 뭉쳐질 때쯤에 물액게, 이건 물액기가 됐고요. 잠깐만요. 뜨거워.
이제는 이거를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 정도. 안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섞어드리고 완성됐습니다. 와, 소다는 필요 없네요. 없었네요, 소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요, 손에는 잠깐만요. 조금 뜨겁네요. 많이, 많이 뜨겁네. 많이 뜨겁네요. 자, 잠깐만요. 소다가 필요가 없었네요. 필요할 줄 알았는데 제가 방금 전에 만든 거, 지금 말고요. 이거 촬영하기 전에 만든 것을 소다를 넣었었는데 소다를 넣고 했었어요. 이거 물기가 있으니까. 근데 이번 거는요, 손에도 안 묻어요, 진짜요. 근데요, 이거는 왜 넣냐면, 이거를 색깔이 조금 이런 색이 나왔고요. 이걸 왜 넣냐면은 이게 넣어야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저번에는 안 넣었었지만 제가 저번 주에 한번 이걸로 액괴를 한번 만들어 봤었는데 잘 되는 거예요, 완전. 근데요, 에이, 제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에이, 그때만 잘 된 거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또 만들어 보니까, 아까 전에 만들어 보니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걸 하면서 손에 묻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잘 안 묻어요. 그냥 액괴예요. 그쵸? 자, 똑같죠? 만져도 똑같아요. 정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정말 색깔은 이상한데, 색깔은 조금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완성이 됐으니까 조금 기분이 좋다라고 해야 되나? 기분이 뭔가 좋은 것 같아요. 아, 정말 탱글탱글해요. 우와, 정말 탱글탱글하고 정말 좋은 느낌이라고요. 이거는 바닥풍선은 아직이에요. 아직 안 해봤는데 이게 왜냐면은요, 색깔 조금 검은 색깔이 되고 있네요. 그쵸? 이게 핫팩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게 그 전에 있는 액계보다, 물액계보다 더 좋아요, 느낌이. 이거 넣으니까. 딱딱한 것도 없고, 이런 식으로. 와, 신기하죠? 자, 처음에 물을 많이 넣었을 때는 물풀도 필요하거든요. 근데 물풀이 없어가지고 저희 집에 있긴 있는데 좀 다 썼어요. 그냥 없다고 친 거고요. 완전 신기해요. 정말로 신기해요. 이런 식으로. 네, 제가 이거는 조금 녹아야 되는데 조금 정말로 수제 액계 느낌 나요. 수제 액계. 수제 액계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한번 제가 나중에 한번 더 만들어 볼게요. 똑같은 거 만들어도 똑같은 거 만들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녕, 초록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갑니다.